차도 쪽에 계신 분들은 인도 쪽으로 올라가지고
방금 얘기했잖아요. 왜 뺏어요?
확인할게요. 잠깐만.
여기 딱 붙여가지고 붙여서 하세요. 붙여서. 경력들 뒤로, 경력들 뒤로 빼.
쌍놈의 새끼.
경찰은
마디마디 뱉는 그 말마다 한 줄 한 줄 써대는 글마다 하나라도 제대로 된 사실이 있었던가. 한 대 좀 때려봐. 빨리 때려. 아, 옆에서 좀 때려줘요.
넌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나를 우습게만 생각. 사라져 이 땅에서 꺼져주세요. 이 지구를 말아먹으려고 하는 것들이죠. 사라져 이 지구에서 꺼져주세요.
시합 때 자신감 넘친 시절을 생각하며.
그리고 지금까지 쌓은 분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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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쟁이.
방사능 오염수 절대 방류를 하지 말라라는 마음을 담아서 전범기를 찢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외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 방류 즉각 철회하라! 일본은 방사능 오염수 방류 지침 지금 당장 철회하라! 일본은 방사능 방류 지금 당장 철회하라!
그렇게도 안전하면 그걸 왜 버려? 그 아까운 걸 두고 두고 드시면 되지. 그렇게도 안전하면 네가 쳐드셔. 우리 따윈 주지 말고 싹 다 쳐드셔. 스가 총리야, 이 아이놈의 자식아, 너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드시길 권해. 아소다로, 넌 진짜 건방지더라 아이가. 응? 너 아침 저녁으로 너 두 잔씩 먹어. 그리고 너 가토 관방장관, 너는 진짜 나쁜 놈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너도 꾸준히 마시지 그래. 그렇게도 안전하면 그걸 왜 버려? 그 아까운 걸 두고 두고 드시면 되지. 그렇게도 안전하면 네가 쳐드셔. 니네 국회 그 식수로다가 싹 다 쳐드셔. 바다에 내다 버릴 생각일랑 그런 거는 하지를 말어. 다 드셔. 응? 바다.
아이고, 방사능의 왕 스가 총리 사마, 스가 총리 사마, 스가 총리 사마. 아이고, 안 맞았네. 아이고 축하해. 아이고 축하해. 아이고. 방송이야.
네, 한 번 더 죄송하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코로나 사태가 많이 좀 코로나 방역 문제로 조금씩 거리를 두어서.
방사능 오염수 막아봐요. 국민이 촛불 들면 할 수 있어요. 하나뿐인 내 고향 아름다운 한반도 오염수 없는 지구별. 방사능 무단 방류 싫어요. 뻔뻔한 일본 정부 싫어요. 세상을 더럽히는 일본이 바로 모두의 적이랍니다. 한 번 더 생각 좀 해보세요. 니들이 마신다고 생각해봐요. 아무런 생각 없이 내뱉지 말고 지금 당장 철회해요. 방사능 오염수 막아봐요. 국민이 촛불 들면 할 수 있어요. 하나뿐인 내 고향 아름다운 한반도 오염수 없는 지구별. 일본.